안녕하세요, 빠박입니다. 현재 시간이 5시입니다. 해가 이제 서산 너머로 이제 넘어가려고 그런 타이밍, 이때가 낚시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 여름에는 덥기 때문에 직사광선이 내리치는 낮에 낚싯대를 펴놓는 거는 무식한 짓입니다. 물고기가 덥기 때문에 깊은 물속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먹이 활동도 안 하고, 깊은 물은 수심의 그 바닥층 있죠, 거기는 물이 차갑습니다. 그러니까 깊은 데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고 직사광선이 안 비치면 수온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때 이제 얕은 물 쪽으로 나오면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노리는 대상 어종은 잉어입니다. 잉어. 60cm 이상을 잉어라고 표현하고 60cm까지는 발갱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발갱이 뜻은 잉어의 새끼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제가 대상 어종은 발갱이를 잡는 거 60cm짜리 50에서 60 발갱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대물잉어들은 경계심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이 릴낚시를 원투할 때 좀 멀리 던집니다. 밤이 돼도 연안으로 붙지 않습니다. 1m급 이런 것들은 경계심이 엄청납니다. 왜냐면 1m까지 크려면 50년 정도 살아야 됩니다. 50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형산강의 강의 폭이 지금 여기가 포인트인데, 여기 강의 폭이 지금 얼추 보면 한 300m, 300m. 제가 원투를 친다면 저 중앙에 시멘트 구조물 있죠, 그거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멀리 칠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 여기 바닥에 물이 보이는 데서 어느 정도 치냐, 40m만 칩니다. 40m. 왜냐하면 밤이 되면 먹이 활동하러 연안으로 붙기 때문에 장타를 치면 안 돼요. 장타를 칠 때는 1m짜리 잡을 때, 대물을 잡을 때 그렇게 장타 치는 건데, 일단 무조건 잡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장타를 치게 되면 꽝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한 40m 정도 그렇게 원투를 치겠습니다. 이게 노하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소양강에 갔다, 엄청나게 방대하다, 근데 낮에 해, 그러면 장타를 쳐야 되고, 밤낚시를 한다 하면 그 완전히 뭐 100m, 80m 장타를 치면 안 되고 좀 근거리 원투를 던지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일단 준비물은 이 삼각대, 이게 삼각대인데 이렇게 펼쳐갖고 릴낚싯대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받침대다. 이렇게 여기는 지금 시멘트로 바닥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흙에서 박아서 세우는 걸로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삼각대를 놓는 게 빠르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딱 잡아주고 이 정도에 잡아주고 높이 어느 정도 되냐, 아, 이 정도면 돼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바로 떡밥을 개줍니다. 떡밥 밑밥을 뿌려야 되죠. 신장떡밥 콩가루, 신장떡밥 깻목하고 섞여 있는 거, 그리고 진 깻목가루, 어분, 이렇게 네 가지를 섞습니다. 비율은 이 어분이 점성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어분을 많이 하게 되면 그 밀가루 반죽하듯이 점성이 너무 강해져서 물에 들어갔을 때 풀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떡밥류를 좀 하고, 이 떡밥류만 개게 되면 점성이 없기 때문에 뭉쳐지질 않습니다. 잘, 그래서 어분을 살짝 섞어준다. 그리고 잉어는 이 깻목가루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잉어를 집어시킨다. 이 떡밥 낚시 할 때는 대낚시로 하건 그 원투로 던지건 그게 무조건 집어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집어. 떡밥이 물속에 들어가서 풀려서 그 냄새를 맡고 물고기가 모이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떡밥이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빨리 풀려야 되는데, 저수지다 생각하면 물속에 들어가서 10분 이내에 다 풀려야 되고, 여기는 유속이 있는 강이기 때문에 최소 1시간 정도로 서서히 풀리게 점성을 좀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물을 조금 넣고 손에 압으로 떡밥을 주무르면 물속에서 빨리 풀립니다. 근데 물을 좀 많이 넣고 점성이 밀가루 반죽처럼 하게 되면 3시간, 4시간이 지나도 물속에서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시간 만에 다 풀리게 한다. 여기는 저수지가 아니고 강이라서. 그래서 일단 떡밥을 공떡밥 좀 타주고, 밥그릇이 너무 작네요. 원래 그 닐낚시 할 때는 이게 밥그릇이 세수대야 갖고 와야 됩니다. 세수대야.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이 정도 어린아이 주먹만큼 크기로 뭉쳐야 되기 때문에 떡밥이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이 떡밥통은 대낚시 할 때 쓰는 떡밥통인데 지금 닐낚시 하기에는 너무 작아요. 세수대야를 갖고 와야 됩니다. 세수대야. 두 번만 던질게요. 낚싯대가 세 대니까 한 번 던지고 한 1시간 반 정도 있다가 거둔 다음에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철수할게요, 구독자님들. 그렇기 때문에 떡밥을 제가 비율을 잘 할게요. 많으면 남기면 아깝고 적으면 또 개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낚시터에 도착하면은 바로 해야 될 게 떡밥을 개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물에 좀 게 불리면서 숙성이 돼야 돼요. 깻목가루.
그 낚시 채널 보면은 이걸로 뭘 스푼으로 떠서 몇 대 몇 비율, 물 스푼 뭐 몇 대 몇 비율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고수들은 그냥 눈으로 보면 알아요. 얼마만큼 섞어야 된다 이런 거는 그냥 눈짐작으로 한단 말이죠. 어부는 한 이 정도만 섞으면 돼요. 너무 많이 섞으면 내일 아침이 돼도 안 풀려. 그렇게 되면 고기 못 잡습니다. 물속에 무조건 잘 풀리게 하는 게 관건인데 여기 유속이 있기 때문에 5분 만에 다 풀리게 한다. 저수지처럼. 그러면 물살에 떡밥이 다 흘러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1시간 정도 떡밥이 서서히 풀려야 된다. 강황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거를 물을 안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골고루 싹 이렇게 섞어줍니다. 이렇게 싹 섞었죠? 그 다음에 물을 약간 타주고 손가락으로 살살 젓습니다. 손가락으로 살살. 이거를 막 밀가루 반죽하듯이 막 치대버리면 점성이 너무 강해져 갖고 물에 들어가서 풀리지 않는다. 서서히 이렇게 손가락으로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뭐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휘젓고 그러던데 그럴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떡밥을 뭉칠 때 손으로 하기 때문에 어차피 손이 더러워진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물하고 떡밥이 잘 섞이게끔 이렇게 해줍니다. 물고기를 잡는 사람과 못 잡는 사람의 차이, 제일 큰 차이는 떡밥을 어떻게 잘 뭉쳤냐 안 뭉쳤냐의 차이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포인트 선정, 그거 두 가지입니다. 10,000원 주고 뭐 20,000원 주고 유료 낚시터 가서 낚시를 하는데 옆에 사람은 엄청나게 많이 잡아. 50마리. 저 같은 사람. 근데 내 옆에 한 10m 그 낚시터에 아무도 한 마리도 못 잡아. 그 사람들이 왜 뭐 낚시를 왜 그 붕어, 잉어 이런 걸 왜 못 잡냐? 떡밥을 개판으로 뭉쳐서 그래요. 구독자님들. 됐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떡밥이 좀 불리게 이 상태로 둡니다. 그동안 이게 약간 숙성될 동안 뭐를 하냐면 이제 닐낚싯대를 펴서 바로 던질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을 합니다. 구독자님들. 닐낚싯대입니다. 닐낚싯대 2.7칸 2m 70cm짜리 길이. 이거를 지금 닐이 있잖아요. 채비법. 이 던질 때 이거를 이렇게 적혀갖고 던지는 건데 이렇게 적힌 상태에서 이걸 풀어줍니다. 이렇게 쫙 풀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적기고, 그러면 이게 실이 여기에 딱 걸리잖아요. 이렇게 걸린 상태에서 여기를 통과시켜 줍니다. 가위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구멍에 이거를 다 통과시켜 주고, 실을 초보자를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통과시켜 주고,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통과시켜서 그냥 묶습니다. 이렇게 되게 한 번만 묶으면 돼요. 한 번만. 그리고 이 끝부분을 좀 이렇게 살짝 잘라주고 이렇게 묶은 상태에서 이게 있습니다. 핀도레가 이렇게 있죠. 여기다 통과시킵니다. 이걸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 안쪽으로 이걸 빼냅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왜 이렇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풀러서, 이게 지금 잉어잡이용 바늘인데 이렇게 6개가 달렸습니다. 바늘이 이렇게 달렸는데 이거를 여기 지금 이 스프링 있죠? 여기다 떡밥을 뭉쳐서 바늘을 끼우는 건데 여기다 이렇게 걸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핀도레가 필요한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 떡밥을 뭉쳐서 낚싯바늘 끼운 다음에 던지면 되는 겁니다. 이 정도 거머쥐어서 이렇게 손의 압으로, 지금 보면 푸슬푸슬합니다. 이렇게 푸슬푸슬하게 해야 물에 들어가서 풀립니다. 손의 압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뭉치는 거예요. 이 압으로 단단하게 안 뭉치면 이렇게 수면에 닿으면서 뭐 70m, 80m 날아가서 수면에 닿으면서 이게 터져버립니다. 이렇게 터져버리기 때문에 터지지 않을 정도로 압으로 이렇게 뭉쳐줍니다. 일단 이 정도만 뭉치고 크기는 이 정도, 이 정도. 이거 있죠, 이제 바늘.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꼭 눌러줘요. 됐죠? 이제 압으로 뭉칩니다. 이렇게. 지금 물이 좀 부족하고 푸석푸석하기 때문에 이걸 꽉꽉 뭉쳐야지, 안 그러면은 수면에 들어갈 때 터져버린다.
이게 물을 많이 하게 되면 점성이 엄청나게 높아지기 때문에 물에서 풀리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바늘을 이 떡밥 사이에 감춰줍니다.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깊숙하게 넣은 다음에 바늘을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말고 바깥쪽으로 중간 정도에 이렇게 딱 박아줍니다. 이렇게 박아줘야 이 실이 들어가면서 떡밥하고 같이 결합되면서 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속에 들어가서 이 떡밥이 풀리면 지금 이 상태, 이 바늘이 이 떡밥 위에 싹 이렇게 떨어지면서 다 풀려버리거든요. 풀렸을 때 잉어 붕어가 와서 풀린 이 떡밥 이렇게 풀려버립니다. 떡밥이 이게 이렇게 풀립니다. 이거를 빨아먹으려고 훅 훅 입으로 빨아 당길 때 이 바늘이 입으로 쏙 들어가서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안착이 되잖아요. 이거를 물고기가 와서 이렇게 쪼아 먹는 게 아닙니다. 이게 다 풀려야 돼. 이렇게 6개니까 이 간격을 잘 보고, 넣어줍니다. 이렇게 깊숙하게 넣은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딱 찔러주고, 이 실이 꼬이면 안 됩니다. 딱 순번대로 딱 안 꼬이게 딱 들어가줘야 물속에 들어갔을 때 싹 잘 이게 엉키지 않고 싹 그대로 떨어집니다. 순번대로 이걸 꼬이지 않게 그 떡밥에다가 잘 넣어줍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끝났습니다. 던지면 됩니다. 이거 하나 던져볼게요. 아니, 한 번에 다 던져야겠다. 이렇게 하고 세팅 다 됐습니다. 봐보세요. 떡밥 1번 때 제일 먼저 던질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딱 됐죠. 세 번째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렇게 정면인데 지금 낚싯대를 약간 대각으로 했습니다. 지금 저 낚싯대 방향으로 고기가 40m 전방에서 뛰고 있습니다. 잉어가 정확하게 40m, 40에서 50m 정도 되네요. 50m 원투에서 살짝 끌어서 저 포인트로 들어가게끔 그렇게 한번 던져볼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세 대를 낚싯대를 던지는데 하나는 3시 방향, 하나는 12시 방향, 하나는 9시 방향 이렇게 던지면 안 됩니다. 그렇게 던지면 안 됩니다. 무조건 릴낚시건 대낚시건 집어 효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목표물을 보고 동그란 바구니에 떡밥을 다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던져야 돼요. 두 번째 던질 때 있죠. 1시간 2시간 흐르고 그때도 똑같은 포인트로 들어가야 그 자리에 계속 떡밥이 풀리면서 집어하는 겁니다. 지렁이 낚시할 때는 안 그래요. 지렁이 낚시로 할 때는 약간 팔자 모양으로 미끼를 이렇게 퍼트려서 던지는데 떡밥 낚시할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한 곳에 다 집중적으로 다 던지는 거예요. 10개를 던져도.
이렇게 해서 던질 때는 이게 초보자들은 정확하게 머리 있는 데서 수직으로 던지면 됩니다. 수직으로 45도 정도 각도가 왔을 때 손가락을 놔야 됩니다. 물에 들어갔죠? 그러면 잠시 뒀다가 이제 물에 깔아앉죠. 싹 감습니다. 이걸 줄을 타이트하게 감습니다. 사장님 준비하시고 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구독자님들 다 던졌습니다. 3개. 현재 시간 한번 봐볼게요. 5시 45분, 7시까지 기다릴게요. 7시. 구독자님들 미끼를 안 갈아줍니다. 최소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7시에 걷어서 다시 던지면 7시 반 정도 되죠. 그러면 1시간 있다가 8시 반, 그러니까 9시까지 두 번째 던지고 9시까지 있다가 바로 철수할게요. 지금은 왜 미리 던졌냐 하면 구독자님들 원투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일찍 왔다. 원래는 바로 이렇게 해가 막 넘어갈 때 어둑어둑 하기 직전 바로 와야 됩니다. 너무 늦게 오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포인트를 봐야 되고, 그리고 그 땅의 도로가 어떻게 돼 있는지 지형지물을 관찰하고 포인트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어두울 때 낚싯대에 도착하면 여기가 땅인지 밭인지 논인지 물인지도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해가 지기 전에 도착해서 해가 넘어갈 때 있죠, 구독자님들. 해가 넘어가서 이제 완전히 암흑으로 싹 뒤덮이는 시점, 그때가 대물들이 움직이는, 물고기들이 움직이는 시간대. 그리고 또 한 가지 시간대, 일출할 때, 딱 해가 뜰 때 1시간 피크, 그때 딱 던져야 됩니다. 그때 피크예요. 그러니까 요즘 해가 몇 시 뜨죠? 5시 반? 5시쯤에 던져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던지는 게 맞습니다. 지금 던지고 떡밥이 푸드러질 때쯤 이제 어두워질 겁니다. 그러면 탁 물리는 거고. 그리고 또 그러니까 일몰 때, 일출 때 이게 포인트 낚시 시간대고, 또 한 시간대가 있는데 11시 밤 11시에서 새벽 1시까지 그때 물고기가 대물들이 움직입니다. 그 시간대에 딱 노려야 돼요. 1시 딱 넘어가면서 2시가 넘어가죠. 그러면 새벽 5시까지 입질 없습니다. 그러니까 입질에 공백기가 있고 입질하는 시간대가 있고, 이 시간대를 잘 파악해야 돼요. 장어 낚시 있죠. 민물장어. 민물장어 낚시도 제가 잡아봤는데 딱 일몰 해가 딱 넘어갈 때쯤 입질하고 딱 새벽 1시쯤 딱 그 다음에 입질 없어. 그 다음에 이제 해가 딱 뜰 때. 기억 잘하세요, 구독자님들. 이 낚싯줄을 팽팽하게 당겨놨는데 바람이 불면서 살짝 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이 줄을 팽팽하게 해놓으려고 닐을 이렇게 당겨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떡밥이 강물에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떡밥이 풀리잖아요. 싹 풀어지는데, 떡밥이 풀리는데 바늘이 싹 이렇게 안착이 돼 있는데, 만약에 닐을 당겨버리면 바늘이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지잖아요. 그러면 떡밥은 여기 바늘이 이탈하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던지면 무조건 물고기가 잡힐 때까지, 그리고 1시간 2시간 뒤에 떡밥을 갈아줄 때, 밑밥을 갈아주기 전까지는 절대로 이 줄을 당기면 안 됩니다. 그대로 안착돼 있어야 돼요. 떡밥이 푸드러진데 바늘이 그대로 있어야 됩니다.
우와, 우와, 뭐 이렇게 크다. 우와, 우와.
닐대가 넘어갔습니다. 얼마나 세게 잡아당겼는지. 방생해 줄게요, 그냥 구독자님들. 지금 다 닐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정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방생해 줄게요, 방생. 잘가. 현재 시간이 그러니까 6시 반에 입질 들어왔습니다. 제가 아까 5시 50분에 던졌죠. 그러니까 40분 만에 한 마리 잡은 겁니다. 이게 지금 오른쪽부터 이게 첫 번째 던진 거, 두 번째 던진 거, 세 번째 던진 건데 첫 번째 던진 거에 바로 물렸습니다. 여기가 부러져 버렸어. 이게 실합니까? 여기가 박살나버렸어. 내가 밟지 않았는데 붕어를 딱 뜨는데 붕어가 파닥거리니까 여기가 부러졌어. 이거 메이커 있는 거 샀는데 내가. 아, 미치겠다 진짜 구독자님들. 그러니까 뜰채가 이렇게 돼 보니까 지금부터 만약에 잉어를 잡았다 뭐 그냥 저기서 제가 강제 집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잉어가 한 70cm 이상 되는 거 돼야 이 대를 끌고 가는데, 이게 방울이 딸랑딸랑 하지도 않고 그냥 이 대가, 이 닐대가 앞으로 한 2m 정도 튀겨 들어가 버렸어. 이 받침대 다 쓰러져 버리고. 다시 밑밥 투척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준비하시고 쏘세요. 스트라이크! 아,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 <laughs> 나 진짜. 이거 두 개는 30분만 있다가 두 개는 갈을게요. 움직였기 때문에 갈아줘야 되는데 귀차니즘 때문에 30분 있다가 갈게요. 입질이 왔다 그러면 낚싯대를 이렇게 들고 뒤로 이렇게 챔질해 줍니다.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천천히 감으면 돼요. 2번, 3번 네, 투척할게요. 마지막 투척입니다. 제가 9시에 철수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던져서 30cm 오버 토종붕어를 잡았고 두 번째 투척합니다. 현재 시간이 7시 15분, 정확히 1시간 25분 만에 던지는 겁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슈 풍덩. 잘 들었습니다. 스트라이크! 기가 막히다. 정확하게 들어가잖아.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다 도망갔습니다. <laughs> 저기 도망가고 있죠. 저 완전 또라이다. 그 물에 저기 풍덩하는 게 찍힐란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풍덩하는 게, 물에 풍덩하는 게 저기 아마 보일 겁니다. 잘 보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풍덩. 약 몇 메다냐? 아, 멀리 나갔습니다. 60m. 60m 정도 날라갔다. 철수하기 전에 지금 7시 15분이죠. 8시 15분, 9시 15분, 2시간 딱 있으면 아마 잉어 하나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제가 생각합니다. 구독자님들 봐보세요. 제 말이 맞나? 대낚시 원래 전문이에요. 대낚시 잡으면 보통 백수 정도 합니다. 백수. 대낚시 하면 백수 정도 낚습니다. 제가 유로 낚시터 가죠. 그럼 쫓겨나요. 고기 너무 많이 잡는다고. <laughs> 입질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 때. 세 번째 강 마지막 던진 거 입질 들어왔습니다. 봐보세요. 보여드릴게요. 봐보세요. 세 번째 때 끝에 때 지금 입질 들어왔는데 챔질해야 되는데 구독자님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봐보세요. 움직이죠? 움직입니다. 챔질 해볼게요. 물렸고, 아, 잉어는 아닌 것 같아요. 어우, 치고 들어가나 이 새끼 이거.
봐보세요. 이번에 잉어 잡았습니다. 잉어, 발갱이. 잉어가 아니고 60cm 미만은 발갱이. 발갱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잉어 새끼 발갱이로 표현하는데 발갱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방생 갑니다. 방생. 저 그냥 멀리서 던질게요. 구독자님들 멀리서. 발갱이 잘가! 쿵덩. 아까 던졌을 때가 7시 15분, 정확히 35분, 7시 50분입니다. 35분 만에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그러니까 30분 단위로 제가 계속 낚고 있는 겁니다, 구독자님들. 원투 던지고 30분 만에 세 번째 원투 때 밑밥 교체하고 다시 던질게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스트라이크! 왔죠? 왔습니다. 마지막 거 왔어! 왔어! 마지막 거 던진 거. 세 번째 방생할게요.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이건 낚싯대는 지금 낚은 낚싯대는 접을게요, 구독자님들. 1시간 10분 정도 된 거 입질 들어왔습니다. 낚싯대 접는 와중에 구독자님들. 첫 번째 거 챔질 좀 늦게 하고 보여드릴게요. 봐보세요. 들어왔죠? 들어왔죠? 땡기죠? 휘청, 휘청, 휘청. 챔질할게요. 잉어부분은 좀 천천히 해도 돼요, 구독자님들. 장어는 빨리 해야 되고. 챔질할 때 위로 90도로 확 들어줍니다. 이렇게 위로 확. 그렇지. 잉어 새끼 발갱이 다른 놈 한 마리 잡았습니다. 구독자님들. 발갱이 방생할게요. 이것도 마지막 거에서 지금 잡혔고, 또 첫 번째 1시간 10분 된 거에서 잡혔고, 지금 두 번째 던진 거 이것도 1시간 10분 된 겁니다. 이것만 남았네요. 지금 그러니까 낚싯대 이거 두 대는 지금 철수할게요. 이제 오늘의 그 낚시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여기는 형산강이고 흐르는 강이다, 저수지가 아니다. 그래서 제가 강폭이 넓지 않은 강이기 때문에 1시간 만에 떡밥이 풀어지게 그렇게 떡밥을 뭉쳤고, 첫 번째 던지고 두 번째 던졌을 때 물고기가 다 지금 4마리 잡은 게 3마리는 30분 만에 다 잡았고 마지막 한 마리만 1시간 경과된 낚싯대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 마지막 두 번째 낚싯대는 1시간 반이 흘렀기 때문에 지금 기다려봤자 소용이 없다. 이유는 떡밥이 다 물살에 흘려서 내려가서 물고기를 잡지 못한다. 제가 예상했던 대로 1시간 이내에 다 잡혔고 제일 오래된 게 1시간 정도 됐을 때 물고기가 다 나왔습니다. 만약에 여기보다 더 넓은 댐으로 갔을 때, 소형 댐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떡밥이 한 3시간 정도 됐을 때 다 완전히 풀리게끔 그렇게 다시 점성을 맞춰야 된다. 왜냐면 거기는 엄청나게 방대하기 때문에 1시간 만에 집어를 해서 물고기가 잡을 수는 없을 것이다. 강이나 댐은 물고기가 회유를 하기 때문에 저수지와 틀리다. 그렇기 때문에 댐 같은 데서는 1시간 만에 다 풀리게끔 하면은 물고기를 꽝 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3시간 동안 천천히 풀리면서 집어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떡밥에 뭉치는 노하우에 따라, 지역에 따라, 저수지냐 강이냐 댐이냐에 따라 떡밥의 점성을 틀리게 해야 된다. 쓰레기는 제가 모아서 이 낚싯대 매너는 자기 쓰레기는 무조건 갖고 가야 된다. 이렇게. 다음번에는 한번 새벽 시간에 한번 나와서 4시 정도에 도착해서 원투를 해서 해가 뜰 때 한번 노려볼게요. 오늘 부득이하게 구독자님들한테 대물잉어 60cm 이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조금 죄송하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